안녕하세요. 가핑 여러분, 민핑크TV가 떴습니다. 오늘요, 바로 제가 영상을 또 찍을 건데요. 이제 안 찍은 영상을 조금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이제 헤이세이 라이더의 총정리 중에서 쿠가부터 이제 빌드까지 알아볼 건데요. 오늘 재미 보시기 전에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쿠루가 이제부터 할 건데요. 쿠루가는 이제 2000년에 개봉되었고요. 49부작이고, 그 다음에 여기 배우분은, 배우분은 아니죠. 맞는데, 일단 주인공 먼저 다이유스케이고요. 배우분은 오다기리 조입니다. 오, 이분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가면라이더 아기토입니다. 아기토고요. 이제 2002년 51부작입니다. 아까 전에 보시면은 쿠우가 있잖아요. 쿠우가는 49부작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면라이더 아기토는 51부작입니다. 그 다음에 주인공은 츠가미 쇼이치이고요. 배우는 카슈 토시키입니다. 죄송합니다. 발음이 조금 살짝 꼬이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레스토랑의 요리사라고 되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분이 배우이고 주인공이네요. 그 다음에 가면라이더 유키입니다. 유키는 이제 2002년에 개봉하고 50부작이고요. 이제 주인공은 키도 신지, 배우분은 스가 타카마사이고요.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른쪽에 유키 주인공이고요. 왼쪽은 아니네요. 이렇게 작년에는 15년 이었는데 주인공 대신 변호사 라이더하고 라이더 킬러가 출연 이렇게 됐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더빙판 성우분이 있어요. 본편하고 극장판 있잖아요. 그 두 분의 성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가면라이더 이번엔 파이즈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위에 보시면 이제 신경 쓰이죠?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제 가면더 파이즈인데요. 이제 이거는 2003년 제가 있을 때네요. 50부작이고요. 주인공은 이노이 타쿠미이고요. 배우는 한다 켄토입니다. 이분이 배우이자 주인공이네요. 시간이 흘러간 그는 이렇게 되고, 이제 더울판 성우분은 이제 본편이라고 극장판 이렇게 성우분이 있네요. 그 다음에 가면더 블레이드이고요. 2004년에 개봉하여 49부작이고요. 이제 주인공 켄타키 카즈마이고요. 배우분은 죄송합니다. 츠바키 타카유키이고요. 가장 나온 주인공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정일판 성우 본편이랑 극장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분이 배우분이자 성우분이네. 아, 죄송합니다. 성우분이 아니라 주인공이네요. 그 다음 가면라이더는 여러분 보이시죠? 가면라이더 히비키입니다. 2005년에 개봉하여 이제 48부작이고요. 이제 주인공 여러분들 히비키, 주인공 이름이 당연히 히비키고요. 배우분은 이제 호소카와 히게키입니다. 유일한 3대 주인공 이렇게 됐네요. 이분은 이제 성우분이 없나봐요. 밑에 성우분이 없는 거 보니까 성우분 없는 것 같네요. 이번에는 가면라이더 가부토입니다. 2006년에 개봉하여 이제 49부작이고요. 주인공은 텐도 소우지이고요. 배우는 미츠시마 히로, 헤이세이의 엄친아 대표 이렇게 됐네요. 동판 성우분이 여기 밑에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가면라이더 가부토 주인공 배우분이랑 주인공, 아, 죄송합니다. 배우이자 주인공을 맡은, 아, 죄송합니다. 주인공 맡은 배우 있네요. 말고 실수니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가면라이더 데노입니다. 데노는 이제 2010년에 하여서 이제 49부작이고요. 가면라이더 데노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주인공은 노가미 요타로이고요. 배우는 사토 타케루입니다. 이분이 주인공이네요. 주인공 있는데 여러분 맞나요? 맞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판 성우 있네요. 성우분 있고요. 그 다음에 가면라이더 키바 2008년에 개봉하여 48부작이고요. 이분은 이제 가면라이더 키바 모양이 있죠. 그 다음에 주인공, 이 가면라이더 키바의 주인공 있잖아요. 쿠레나이 와타루 이거 배우분은 세토 코지입니다. 여기도 이제 배우분이 동일판 성우분이 있네요. 자, 드디어 여러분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잘 아까 전에 소개했던 것도 잘 아시는데요. 이게 더 잘 아실 수도 있는데 저는 디케이드는 많이 못 봤지만은 저는 일단 소개를 더 할게요. 그러면 디케이드 2009년에서 이제 시작하여서요. 죄송합니다. 시작해서 이제 31부작. 다른 가면라이더보다 조금 살짝 적은 부작이네요. 주인공 타도야 츠카사이고요. 배우는 이노우에 마사히로네요. 내년 10주년에 어떤 모습으로 보일지 이렇게 돼 있네요. 이 사람이 이제 츠카사이고요. 배우분이 이노우에 미사히로입니다. 이건 오프닝인 것 같네요. 이 장면은 오프닝이 있네요. 이번 이제 이 사람도 이제 동일판 성우분이 있나봐요. 이거 더빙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깐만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네, 하도 얘기했더니 목이 살짝 그렇네요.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제 가면라이더 더블입니다. 2009년에 나와서 이제 9월에 시작했는데요. 시작하고 이제 49부작입니다. 이분은 이제 이거는 이제 두 분이 있잖아요. 가면라이더 더블 주인공이 두 분이라서 저도 참 신기한 저는 가면라이더 중에 신기한 게 더블입니다. 더블이 이제 두 명에서 한 명으로 되니까 참 신기하네요.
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주인공은 이제 히다리 쇼타로이고요. 오른쪽이 히다리 쇼타로이고, 그 다음 배우분이, 오른쪽 배우분이요. 키라야마 렌입니다. 그리고 왼쪽이 필립이고요. 주인공이요. 왼쪽 배우분이 스다 마사키입니다. 히다리 있잖아요. 옆에 오른쪽에 있잖아요. 히다리는 가끔씩 가면라이더 관련 극장판에 우정 출연하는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필립은 제2의 사토 타케루 이렇게 됐네요. 더빙판 성우분이 이렇게 아까 전에 더블이 두 명이잖아요. 그래서 더빙판 성우분도 이제 두 명이네요. 이분은 오른쪽 왼쪽 있는데 이 두 사람을 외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면라이더 오즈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즈 오프닝 장면인 것 같아요. 오즈는 이제 가면라이더 오즈인데 2010년 9월에 시작해서 이제 48부작으로 끝났는데요. 이제 주인공, 여러분들 오즈는 이제 주인공 다 아실 거예요. 모르는 분도 있겠지만 다 아실 거예요. 히노 에이지이고요. 배우분은 와타나베 슈입니다. 왼쪽이고요. 그 다음에 그 후 앙쿠와 제로 만나고 손잡을 이렇게 됐네요. 더빙판 성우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가면라이더 포제입니다. 포제 여러분 다 아시죠? 2011년 9월에 개봉해서 이제 48부작이고요. 이거는 이제 오프닝 장면인 것 같네요. 오프닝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죄송합니다. 키사리기 겐타로이고요. 그다음에 이 사람의 배우 이름이 후쿠시 소타입니다. 발연기 대표이자 학생에서 선생님이 된 주인공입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영화를 극장판을 봤는데요. 선생님이 된 주인공도 엄청 잘 나왔습니다. 동일판 성우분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드디어 나왔는데요.
<coughs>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 장면은 오프닝 장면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위저드는 이제 35장인데 스페셜 두 부작이 있어서요. 그래서 이제 그 두 개 합해서 이제 53부작이 있네요. 죄송합니다. 자, 주인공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이 사람이 이제 주인공인데 소마 하루토이고요. 이 사람의 배우분이 이제 시라이시 슌야입니다. 윤종대 최연습의 주인공 이렇게 되는데요. 이제 더빙판 성우분이 있네요. 이거는 최후 장면이죠. 요쿠미를 구할 거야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가면라이더 가이무. 가이무는 이제 위저드 알잖아요. 이제 이거는 보시면은 이제 오프닝이네요. 이것도 오프닝이고요. 오프닝 이미지고요. 가면라이더 가이무 2014년 10월에 개봉해서 47부작이고요. 이 사람이 이제 주인공이네요. 카즈라바 코우타. 카즈라바 코우타이고요. 이제 배우분이 사노 가쿠입니다. 연기 말고도 액션씬을 직접 하는 주인공입니다. 이제 더빙판 성우가 있는데 극장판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나왔습니다. 가면라이더 드라이브가 나왔네요. 가면라이더 드라이브는 이제 똑같이 가면라이더 위저드랑 똑같이 스페셜이 있어요. 근데 스페셜인데 1부작이에요. 근데 드라이브를 하기 전에요. 스페셜 이제 위저드가 두 편이 떴잖아요. 여러분 혹시 두 편을 보신 분이 있나요? 보신 분 있다면은 일단 댓글 남겨주세요. 가면라이더 드라이브는 이제 2014년 10월에 개봉을 해서 48부작이고요. 본편 41부작, 스페셜 1부작 해서 이제 48부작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오프닝 있네요.
그 다음에 이것도 오프닝에 나오잖아요. 끝판 마지막에 나오는 장면이네요. 주인공은 토마리 시노스케이고요. 배우는 타케우치 료마입니다. 히로인과 결혼한 주인공이자 현재에서 가장 핫한 배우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드라이브들 더빙한 성우분이 있네요. 이제 가면라이더 고스입니다. 가면라이더 고스는 이제 똑같이 위저드랑 이제 드라이브랑 똑같이 이제 스페셜이 있고요. 이것도 이제 드라이브랑 똑같이 1부작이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고스는 이제 2015년 10월에 개봉해서 50부작이고요. 본편 49부작, 원래 본편 49부작인데 스페셜 1부작 더해서 이제 50부작 됐고요. 이거는 이제 오프닝 이미지네요. 이것도 오프닝의 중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일단 그분에 나오네요. 이 사람의 이름 여러분들 다 아시죠? 텐쿠지 타케루이고요. 배우분은 그 다음에 이 사람의 배우분 있잖아요. 이 사람 배우분은 니시메 슌입니다. 만작의 주인공이었음에도 극장판에 우정 출연하는 주인공 이렇게 돼있네요. 더빙판 이 사람도 더빙판 성우분이 이 고스를 더빙해 주었습니다. 주인공 이 사람 배우분이 아니라요. 더빙판 성우분 여기 밑에 보시면은 있는데, 이 사람이 더빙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면라이더 이그제이드입니다. 가면라이더 이그제이드는 2016년 10월 달에 개봉해서요.